공항 안에 개 많은데?
공항 안에도 있어? 역시 라스베가스야. 저쪽에서도 많이 쓰나 봐. 저긴 엄청 밝은데?
세상, 아, 위험하다.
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이고요. 로스앤젤레스에 마지막 날.
이제 라스베가스로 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갈게요.
기름 넣어야 되냐? 아씨, 넣어야 되네.
기름통으로 여기. 어, 잠깐만 돼.
얼마래?
사 점 일구 구. Price.
Push button below to start.
어, 들어가.
이거 멈추랄 때 멈출게.
십에 멈출까?
그래.
이제 오, 이제 팔, 구, 십, 스톱. 별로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됐어. 아.
저 빨간색 셔틀인가? 아닌가?
네, exit 셔터잖아.
Delta, Alaska, got it, got it. Air Canada is also Terminal six with uh, Alaska.
라스베가스 cancel이요? 아, delay. 왜 우리 거만 delay냐?
사십일 분까지?
라스베이거스 이십삼 분.
저 있네. 사십일 분 delay.
인디애나폴리스 가는 거 있네.
여기도 면세점 있냐?
우선 국제선 일로 가면 있긴 할걸?
국제선에만 있나? 근데 제주 국내선 쪽은 있지 않나?
아, 이거 다 국제선 연결돼 있어. 나 지난번에 탔을 때.
그래?
여기가 약간 쇼핑센터인.
술도 파네 이렇게. 그래서 공항까지 얼마, 여기서 호텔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이십 분, 이십 분? 십오 분. 가방 체크하면 거의 한 시간? 세 시?
음, 못 먹는다.
내가 봤을 때 햄버거 먹으면 저녁을 못 먹을 것 같아.
못 먹어.
가자.
김민성도 곧 오지 않아?
이렇게 다섯 시 넘어서 라스베가스.
카지노 없냐?
공항
여기 공항 안에 카지노 개 많은데?
공항 안에도 카지노가 있어? 카지노 있네. 카지노 아니야? 아, 공항에도 이렇게 카지노가 돼 있네. 역시 라스베가스야. 여기 밑에 이렇게 식당가가 있는 거 아니야?
상가도 있고 카지노 도박장도 있고.
패러다이스 라스베가스. 뭐 먹을까? 우리가 뭐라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
햄버거 먹어.
햄버거? 여기가 카지노야? 저 앞에 카지노. 셀프 체크인인데? 네, 여기도 줄이 상당하네.
간구도 안 보이고 보이는 것도 안 보이고. 근데 호텔이 이쁘긴 한데 view가 안 이쁘다. 야. 옛날 비디오 방 냄새 나는데?
벨라지오 시저스 팰리스. 추운데?
저도 입고 올까? 와, 쇼핑센터야?
쇼핑센터인데 그렇게 막 그냥 어.
그냥 백화점?
여기도 예상하고 여기 다 저기 그 발코니여가지고
야외 나와서 맥주 마시지. 시간이 애매하게 남네. 민성이 오면 한 여섯 시 정도 되지 않겠어?
그렇긴 하고.
바카날 저 왼쪽 아니야?
저기
바카날이 저기 위키드가 저쪽인가?
밥 먹고 나서 샤워해야겠다.
와, 그림 되게 잘 그리신다. 금손. 한국보다 성격들이 급하신데? 저 몇 시에 하냐? 정각이 하나? 삼십 분 하나?
뭐?
저
저 그냥 시간에 몇 분에 한 번씩 하던데? 언제 하는지 몰라.
그래?
아, 배고파. 근데 위키드가 더 맛있대?
아니, 더 맛있어 보이고.
저야 사진 찍는 사람 바 아니? 약간?
그러지? 근데 다 똑같아.
근데 사람이 안 보이는데? 있는 거야?
Closed 아니야?
아, 배고파.
뭐 하나 먹을래? 오른쪽? 그 뭐냐?
응.
This?
양 개 많은데?
치킨이다. 맛있겠다. 다 맛있어.
어, 양이 많아. 아니, 에그 슬러시라도 열었으면 에그 슬러시 갔는데 여기가 어제 누가 왔었는데 유명하네.
김민성 보이냐? 와, 김민성. 일 년 만에 온다.
여기서
김민성 내일 뭐 하게?
나 그냥 카지노 있어야지.
그냥 방에 있는다고?
어, 너네 보면
열한 시 아니야?
열한 시.
그거 늦게 하려면 돈 내래.
너넨 체크아웃 딱 그때 하려고? 그때밖에 못하고.
열한 시에.
어.
네 시에 체크아웃 하는 게 구십 불 추가 내야 돼.
그 침대 두 개가 뭐 퀸이야 더블이야 뭐야? 퀸 두 개 아니야?
너, 너 바다에서 잘 거 아니야?
바닥에 서셈.
야, 화장실도 되게 좋아.
어.
화장실을 바다에서 자도 될 듯.
아, 여기 옆방 가세요, 여기 그냥 차라리.
시사스 팰리스 살기 좋은데 진짜.
사성 오성 몰라?
사성.
근데 안에가 존나 화려해.
벨라지오가 오성이고 시저 사성이야.
코스모도 오성일걸?
벨라지오가 오성 아니야? 난 저게 오성이라고 있는데.
육성 아니 저 정도면 이제?
어디야? 야, 시저스 팰리스에 있는 거야?
어, 안에 있어. 내가 여기 한 삼십 분 왔다 갔다 이거.
근데 호텔이 여기가 더 좋아 보인다.
여기 더 좋아, 방은.
벨라지오보다.
아, 방은 여기가 더 좋아. 저기 우리 지금 파리스보다 훨씬 좋아 여기가. 공연장.
와, 얘 좋다.
Yeah, for daily.
다들 대게만 엄청 먹네. 뭐인지부터 보자.
술 안 파냐?
사람들 다 대게 위주로 많이 먹는데?
음. 시퍼스 이런 데서 해산물 잔뜩이어서 해산물 먼저 먹어야겠다. 샐러드랑.
아, 여기서 그냥 메뉴 뭐인지만 보자.
뛰어. 저 아래까지 쭉 있어.
어, 뭐야, 여기도 있어? 거의 드마리스급인데? 거기보다 많지?
한식도 있어. 한식 잡채랑.
아, 이거 보니까 배고파.
이게 고기 진짜 써달라고 하면 썰어줘.
어, 그냥 썰어서 이렇게 내놓네.
썰어줘. 얘. 아, 얘 달라고 더 줘.
어, 그래?
이걸로 킹크랩 먹을만해?
그래? 아, 너 차가운데?
아, 그 자르는 거 없냐?
그러니까 존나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나
그 달라면 주는데 이거. 지난번에 달라 해서 줬는데.
달라면 줘야지.
와, 이 상어.
찐게랑 그 집게가 제일 맛있다.
양고기야? 맛있어?
지금 양고기 또 나쁘지 않아.
야, 와사비도 있어. 아, 개꿀.
잠깐 어디 있었냐?
아, 개꿀.
이거 먹어봤냐? 이거 먹어봐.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알코올 들어간 것 같은데?
운전 못한다 이거 이제.
그냥 냄새 맡아봐.
아, 이거 그거잖아. 복분자 같은 거 뭐라 하지 그거.
아니, 약간 씁쓸한데?
아, 이거 있잖아. 과일 중에 이런 냄새 나는 거 있잖아, 그.
크랜베리 주스 있잖아.
아, 크랜베리가 이런 냄새야. 크랜베리야, 크랜베리. 그래, 과일, 핑크색 과일.
약간 소주 향 나요. 소주 맛.
원래 크랜베리가 좀 약간 씁쓸해. 크랜베리 맞을걸? 내가 알기로.
아, 가서 하나
크랜베리 이런 향이 난다고?
어.
이거 완전
과즙 짜면 이런 냄새 나지 않아?
술인데?
어, 가서 먹. <laughs> 근데 급다른 거
아, 근데 그거 먹는다고 뭐, 취하진 않잖아.
아, 브라우니 먹어. 진짜로.
어렸을 땐 단 거 좋아했는데 이제 너무 달아도 이제 어지러움.
브라우니 안에 시럽도 있어.
아우, 피스타치오 맛있네, 아이스크림. 옛날에 디저트 이렇게 적었었나? 근데 엄청 많아가지고 뭐, 못 먹겠다 하면서 이거 다 이거 어떻게 먹냐 하면서.
이거 많아 보였는데 뭔가?
그래, 적은 거야?
아니, 뭔가 이상해, 옛날하고. 옛날도 아니야.
우리 온 게 삼월 아니냐?
민정, 너 패딩 갖고 오지 않았어?
패딩 있어.
그거 좀 빌려가.
나 이거 나 이거 줘 그러면.
너 어차피 나 이거 줄 테니까. 근데 뭐 사이즈 맞냐 이거?
너한테 잘할 것 같은데?
몇인데?
Large, large?
이거 구매하면 백, 백오?
X-large?
백오 좀 작을걸 나한테.
너 어차피 너 안에만 있을 거잖아.
아 근데 몰라. 아 몰라. 별로 안 춥다. 상관없다. 아니야 필요 없다. 없어.
아, 씨. 아니 브랜드 가면 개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럴 것 같긴 하긴.
다음 주까지 한 일 년에 네 번 오는 거야.
아니 네 번째야 나 이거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두 시 사십사 분. 캐니언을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공항 근처로 가가지고 이제 렌트 해가지고.
여긴가? 식스. 근데 왜 직원들이 다 없냐? 여긴가? 왜 아무도 없냐?
그렇지.
이십사 시간이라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 사무실 불 들어간 거 보면 있는 것 같은데?
I can't give you the S U V. You gotta be at least twenty-five.
Then what? But what about the charge? Like, the price is different, like with the S U V and the full size, isn't it?
Huh? No, it's gonna be the same price. If you want a different price, you have to make a new reservation.
Oh, 에스유브이 안 된다는데?
Yeah.
뭐 해야지 뭐.
Then we'll try for a Camry. 아, 이럴 거면 진짜 개손해야 우리. 나 내가 했던 그 패키지가 훨씬 나아.
삼십만 원이라고?
어.
우리 거의 사십만 원 쓰지 않았어?
인당 사, 오십 썼어 지금 이거. 아니 가서 주차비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되잖아. 내 아,
그러니까 아 입장료 이런 것도 있잖아. 차 어떤 건지 모르잖아.
캠리 에프 십육 인치 있잖아.
주차율 백삼십일 마일. 만 스물다섯 살 미만은 렌트하지 마세요. 그냥 패키지로 하세요. 패키지. 스물다섯 살 아니어도 패키지로 하세요. 주요비 이런 거 따지면 손해다 손해. 근데 라스베가스가 생각보다 크다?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이제 점점 도시가 멀어져 가고 있어. 이제 황무지가 조금씩 보인다. 가로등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으려나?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씨, 캘리 때보다 아무것도 안 보여. 차도 없어가지고. 시끄러. 아무, 아무. 너무 어두워서 오십오 마일인가 봐.
와, 진짜 좆된다.
고속도로가.
쌀 않게 하나도 안 보이겠다.
근데 이렇게 어두운데 주유소가 보, 보이려나? 근데 우리가 샌프에서 엘에이 오는데 주유소 있었어? 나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휴게소 한 두 개?
여기서 넣어야 돼?
두 개 있었나?
비싼 데서.
아, 이런 데 비쌀만 하겠다. 그래서 어디 사야 되나? 팔려나? 아, 왼쪽. 오, 추워. 호! 야, 삼 점 삼구야.
이거?
여기.
아, 삼 점 일 도 있었어.
아, 그래? 아, 추워.
아,
어.
화장실 갔다.
나도 화장실.
나 화려.
물, 뭐, 음료 사.
너 안 먹어?
음료 하나 사. 뭐 먹지? 물 사야지. Thank you.
Yeah, you bet. Have a good day.
와, 여긴 왜 이렇게 깊냐?
차 저기 떨어지면 답도 없겠다. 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졸려 죽겠어.
가방 집어넣고.
아, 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래, 몇 시 출발했냐? 새벽 두 시 반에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아홉 시 이십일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졸려 죽겠다. 몇 시간 운전했지? 한 다섯 시간?
아, 너무 모르겠다, 이제.
어, 근데 엄청 추워. 아, 엉덩이 아파.
This is gonna be the ticket for the both of you. nine forty-five is your tour time. They do start at nine thirty, okay?
nine thirty.
Yeah, so at nine thirty, you guys are meeting on the back patio, which is right behind this wall.
nine thirty. Okay.
There's a sliding door that opens up to a patio of benches. Just have this ticket ready, okay?
Mm-hmm. Okay, gotcha.
Um, just to let you know, I do see you guys carrying a GoPro. It wouldn't be allowed on tour. So we don't allow any backpacks, purses, fanny packs.
Oh,
We also don't allow any of these gadgets like,
GoPro's like this one?
Just only smartphone.
yeah, it wouldn't be allowed. So no GoPros, no live action three sixty cameras, only 'cause we don't allow any video recording inside the canyon, okay?
Gotcha.
오케이. 엔텔로프 캐년은 사진으로 보는 걸로. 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하고 카메라 반입은 되고 고프로 액션 cam 이런 것만 안 된대요. 오실 분들 참고하세요. 지금 몇 도냐?
영하, 영하, 영하 삼 도?
영하 한 사, 오 도 되냐? 삼 도? 열다섯 명에 한 조.
잘 찍는 방법 필터가 있던데? 필터를 선명한 거 아니야.
뭐 선명하게 이런 걸로 바꾸면
필터 변경해야 돼.
필터를 변경해야 된다고?
응, 잘 안 해.
거기 기본 설정 있는 뭐 그런 필터인가?
어, 기본 설정이네. 간단할 거야.
해지면 별 진짜 많이 보이겠는데? 여긴 여동생이랑 오고 저기 오빠가 한 데라고?
음,
모래가 진짜 부드럽네.
열심히 산다.
어, 모래 장난 아니다.
모래사장 것 같아.
아, 여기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여기 지금 다이빙하면 돼, 너.
여기가 거기지.
맞아.
와, 근데 선인장은 없네. 거기.
서부 영화 보면 동글동글 돌아다니는 동굴이 막 별
아, 그 우리 샘프에서 내려오면서 봤잖아.
똑같은 거야, 이거.
에... 다 끝났는데 우리가 이 틈 사이로 나온 거지? 엄청 좁아.
좀만 지나가면 이제 바로 이십 분 느낌.
진짜 엄청 깊던데? 한 시간 정도 투어인데 한 시간 오 분 했나? 한 시간 한 십오 분 한 것 같은데. 이제 가자고 자이언 캐년으로.
어! 버스 자리 없으면 좆되는데?
시카고?
어.
라파예트까지 그렇게 자리가
애들 많이 타면은 매진될 수도 있는데. 아니면 걸어가야 돼.
걸어가면 얼마나 걸리냐?
이, 삼 일 걸리지 않을까?
지프 안 빌려줘. 우리 나이도 안 돼가지고. 우리 에스유브이 원래 뭐 했었지? 도요타? 지금 시각은 열한 시 구 분입니다.
왜 염병하지?
아직도 아침 못 먹었죠? 점심도 못 먹죠?
왜 염병이지?
이제 자이언 캐년을 가는데 근처에 식당도 없죠?
나 운전 나 개 못하는데. 빨리 찾아봐 <laughs> 지금 핸드폰.
오늘 저녁밖에 못 먹죠?
아니 빨리 찾아보라고. <laughs> 먹을 거 지금 지도.
<laughs> 아니 진짜 찾을 자연까지 가야 돼. 아니 여기 시내
서브웨이 검색해봐가지고 큰 범위로 해가지고.
서브웨이.
아니 꼭 서브웨이 안 가도 되고.
어?
바로 앞에 있는데? 서브웨이가 세 개나 있다고?
그 서브웨이가 아닌 거 아니야? 십일 분?
먹고 가 아니면은 열었대?
먹고 가야지. 먹, 먹으면서 가게?
아니 열어 아니 뭐 열었대?
아
갔는데 문 닫혀있으면 어쩌냐고. 뭘
열지 않았을까? 열한 시인데? 영업 중이래. 일단 구글 왈 열었대. 이제 더운데? 근데 여기 제트스키가 있으면 뭐하냐? 여기 탈 데가 있냐? 배도 있네?
있나 보지. 뭐냐? 네이버 지도야?
야, 밥을 먹...
강이 있는데 여기?
강이 있다고? 뜬금없이?
피에스씨 또 있잖아.
강에서 저런 배를 타? 여기 강 있어봤자 뭐 얼마나 넓다고. 케이에프씨 갈래? 맥도날드도 있네?
아, 버거킹도 있네.
뭐 먹을래? 버거킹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아까 커뮤니티 칼리지 본 거 같은데 나 이거.
뭐 먹어? 버거킹 가?
먹고 싶은 거 버거킹 먹어도 되고 서브웨이 먹어도 되고 뭐.
케이에프씨 가자. 버거킹 가자. 안 먹었어.
버거킹 문 닫았는데?
그럼 저희도 닫은 거 아니야? 오픈이라는데?
So I have two Whopper meals, both medium size, and I have a four-piece mozzarella. Is there any twenty-four fourteen? Just give it a moment.
음, 이렇게 선택하는 거.
이 콜라 선택하면은 맛이 한 삼십, 이십 개 있어, 열 개 있어.
콜라 마시? 해봐.
싫어.
뭐 다이어트 무슨 다이어트 커피야. 진짜라잉?
먹으세요.
생각 아니냐? 뭐야? 멜로 옐로우가 뭐야?
어? 새로운 거 먹어봐, 먹고 싶으면. 그럼 먹어봐, 하나씩 먹어봐.
이건 뭐야?
나도 몰라. 나 이쪽 안 먹어봤어.
이게 뭐야? 이게 맥주인데? 나 저거 마시면 운전 안 해도 돼.
root beer, root beer잖아, root beer.
뭐야? 근 뭐야?
술 아니야, 저거. 콜라 같은 건데 약간 닥터페퍼 같은 맛이 나.
제품
root beer.
체리 바닐라 strawberry.
먹어봐, 먹고 싶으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는 건 맛있지 않다는 소린데.
그, 그 사탕 알지? <laughs> 병 같은 데 하면 그 종이에 쌓여져 있는 종이 막대 사탕.
그 맛이라고?
어.
그 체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체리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러니까 딱 그 맛인데? 딱 그 맛인데?
보여줘.
와, 이렇게 챙겨주는 친구가 없어.
응? 제가 샀는데요?
이거 돈 안 줘도 되지?
천이백 불 주면 돼 이거.
잘 들어봐.
치즈스틱 이게 일 달러야? 나쁘지 않아.
일 달러야?
일 점 이 달러인가 그런 거. 치폴레가 제일 맛있어. 지금 치킨 버거인데 체인점이 치킨 버거밖에 안 팔아.
햄버거도 팔아? 그러니까 햄버거도 파네. 치폴레가 원래 햄버거 집이야?
치폴레랑 치필레랑 다름.
아, 치폴레.
치필레는
어, 감튀 되게 두껍다. 한국도 원래 두껍나?
어 빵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지?
어, 속이 맛없어 보이는데.
내가 아는 한국의 버거킹은 되게
음, 맛은 똑같아.
어느 세월의 식빵이야. 아,
그래서 호슈스까지 얼마나 걸리지? 근처 같은데?
한 시간 걸리겠지.
개 아까운데?
뻥치지 뻥치지 마.
사 분이야. <laughs> 진짜 사 분이야. 사 분.
뻥치지 마.
여기 밑에네. <laughs> 진짜 사 분인데?
뻥치지 마. 저 모텔이겠지, 호슈슈.
진짜 사 분이네. 바로 코앞에 있네.
이거 주차해야 돼?
걸어 내려갈래? 아니면 어, 주차장 없어? 아, 주차장 있잖아. 돈 받나?
몰라?
어쩐지 여기 배가 그렇게 많더라. 나 버거킹 치즈스틱은 처음 먹어본다. 롯데리아밖에 안 먹어봤어. 호스슈 밴드 투어가 여기 있구나. 바로 요 앞에 와서.
저걸로 할래 그냥?
<laughs> 더 손해일 듯? 여기 사격장 가볼까?
형 가격 봐봐. 비쌀걸? 저거 한, 한 발에 막 한 발당으로 받을걸?
여기 있다. 한 사, 오만 원 할 것 같은데?
십만 원 할걸? 백이십구 달러?
더 비싼데?
스물다섯 발 쏘는데 엠피파이브.
이렇게 비싸다고?
피스톨
피스톨 얼마인데?
모르겠어. 열 발에 백칠십구 달러네.
예비용 가서 싸야겠다.
엠십육 있다. 사라. 스물다섯 발이다. 이십오 달러다. 아니 스물다섯 발에 백칠십구에. 스나이퍼 앞 세 발에 백칠십구래. 스나이퍼는.
어, 어, 왜 이렇게 비싸?
원래 미국 비싸 사격장. 호슈슈.
쭉 가면 되잖아. 시끄러워 죽겠어 옆에서. 확 좀 때리고 싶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